오히려 좋아. 이런 개패스 안 돼. 어, 멋있어 멋있어. 수비 good. Carry. 아, 뭐야 씨. 점수하라 하지 않았어?
아니야, 그
저 2점 2점. 1분 1분 깎고
19대 13.
점수 change 해야 돼.
여기 19, 여기 23.
야, 그러면 이거 이제 그냥 가지 말자. 팀이니까. 팀다운 행동하자. 개인적으로.
23대 19. 19. 여기 21 아니야? 우리 19 19.
19대.
맞아 맞아. 사장님 공부세요.
이런 것도 필요해.
이게 맞아?
어, 잘릴 뻔했다. 지워봐. 이런 아니란 패스.
신발끈 좀 묶고 할게요. 신발끈.
두 번 묶으세요. 두 번. 야, 좋았는데. 왕기가 먼저 뛰었는데 늦게 착지했어.
수비 맞아, 수비 맞아.
야! 재현이의 middle. 재현이 퇴근. 퇴근 가능.
그게 마지막 득점이야?
하루치 끝.
까비! 괜찮아 괜찮아.
Good shot, good shot.
지금 뒷선에 수비 얘기 좀 해줘, 얘기.
그래, 얘기 좀 스피 너무.
야! 완카이. 어, 왕기.
왕기 지금 최다 득점.
왕기 밑선 보면 안 된다니까.
최다 득점.
Swingman 해야 돼.
어우, 단단해요.
7, 6, 5, 4, nice.
와.
야, 건우야, 건우야, 너 쪽 계속 미스다. 미스야, 미스. 라인이야.
처음부터 나가 있어서
코트를 넓게 쓰시네.
이런 턴오버 하면 안 돼. 너무 공간이 안 나.
Nice nice 좋아.
불렀다.
싱 사이드.
어우. Fade away.
사이드. Nice 관계.
오우씨.
야, 리바.
Holy shit!
Oh shit!
Holy shit!
Holy shit!
야, 왕기 각성했어. 왕기 각성했어.
나 방금 규환이 형 표정 바뀌는 거 봤다. <laughs> Nice!
외곽 한번 봐주면 좋아요, 외곽.
Nice! Nice! 규환이 드리블 없이 nice! 여기 free throw에서 앞서네.
3쿼터에 좀 너무 없다.
사이드.
그러게.
우리 2점인가 4점 넣었어.
떨어지고. Spacing 하나도 안 돼. 밑선 지금 3명 들어와가지고. 그나마 동희가 나와서 해주고 있긴 한데. 봐봐, 개좁잖아. 포스트 3명 들어가 있어.
3, 2, 1. 이거
슛할 때 밑으로 들어오지 마세요.
아까 빠져줘야 돼.
사이드 사이드 black ball 할게요. Black ball.
건호나 동희가 나와줘. 지금 포스트 3명 들어가 있다 지금.
야, 자기끼리 가면 얘기해줘야지. 스크린 나 계속 오잖아 지금. 늦잖아 근데.
8.
그치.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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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나이스.
건호가 나와서 해줘, 건호가.
시간, 시간.
까비.
주한이.
가야지. 재현이.
불렸다.
와, 진짜 이거 너무 억울하다.
심판 콜, 심판 콜, 심판 콜.
4, 3, 2, 1.
One shot, one shot.
어우, 쉣, 완기. 완기. Good try, good try. 완기 good.